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어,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사월 십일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전일 투표들은 잘 하셨을까요? 자, 오늘도 실시간으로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위쪽부터 자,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칠리즈, 엑시 인피니티, 스택스, 리플, 헌트 어, 등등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이고요. 어, 특히 이 최근에 타점을 잡아드렸던 자, 이더리움 클래식, 어, 칠리즈, 헌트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그리고 이제 총 보유 자산에서 매일 오억 원 정도는 현금화해 가면서 비중을 낮춘 다음에 예전처럼 다시 우상향하는 계좌를 실시간 영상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와 함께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 만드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 어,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 클래식과 같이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하이파이 가지고 왔고요. 어, 제가 지난달에도 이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려서 빠르게 수익을 떠먹여드린 종목인데요. 어, 지금 저 또한 타점이 좋아서 미리 매수를 해둔 상황이고요. 이번에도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떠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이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영 점 오 구간 그리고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집중적으로 체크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지난 데이터를 미루어 보았을 때 자, 이 영 점 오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로 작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특히나 이 사월 이일 캔들 있죠. 이 사월 이일 부근에는 영 점 오 구간에서의 지지에 실패를 했습니다만 바로 반등을 해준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 이후에는 정확하게 안착을 하면서 이 위쪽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그리고 이 삼팔이 구간은 이전에 제가 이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 패턴이었는데 다른 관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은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parallel 채널이 나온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아까 말씀드렸던 피보나치는 잠깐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조금 더 잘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천육백십오 원 단기 주요 매물대 또한 현재로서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동평균선들 같은 경우에는 정배열이 되어 있으면서 이 길어지고 있는 조정장에서 빠져나간 거래량 또한 현재로서는 없는 상황인 거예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가짜 하락인 겁니다. 이게 실제로 투자자들이 매도를 많이 해서 주가가 내려온 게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시장 현상 또는 이 세력들이 만들어낸 가짜 하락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상승 parallel 채널에서는 저점에서 중단부 그리고 상단부까지의 반등이 굉장히 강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현재 자리는 이 주요 매물대 또는 이 parallel 채널의 하단 추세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잘 보세요. 이 영 점 오 구간의 강력한 지지, 벌써 세 가지 근거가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단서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전에 쌓였던 거래량을 반감기 때 소화를 할 경우에는 자, 이 전고점 부근이죠. 즉 parallel 채널의 상단 추세선입니다. 이 이천삼백 원 부근까지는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로 이렇게 보았을 때, 자, 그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자, 투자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이미 반감기를 최소 세 번 정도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자, 매번 동일한 패턴이 반감기에 나오고 있어요. 어떤 거냐? 반감기가 시작하기 이전에 한번 주가를 내려줍니다.
굉장히 긴 조정이 나오고요. 그 이후에 본격적인 폭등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천삼백 원 돌파 이후에는 다음 주요 매물대죠. 이천칠백 원대까지는 폭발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타점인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신 실시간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진행을 하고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업로드 하는 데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영상만으로는 투자 절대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린 타점이라든지 뭐 이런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용요구 일절 받지 않고요. 구독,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하이파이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내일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